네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<clears throat> Bifrost Liquid 이용해서 지금 water 계열 쭉 하고 있는데요. 오늘 해볼 것은 그, 그 droplet, 그 물방울 그 제어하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. 이렇게 물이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어딘가 충돌을 하거나 splash 현상이 일어났을 때 그 끝자락에 그 물방울화 되는, 그죠? 그 덩어리 되지는 물방울이 생성이 되고, 그 물방울에서 또 걔네들이 이렇게 퍼져나가면서 그 spray 효과가 일어나게 돼요. 그래서 그 water 계열에서 표현할 때 그 끝자락이 생성된 물방울에서 spray 되는 현상 컨트롤하는 걸 오늘 한번 해 볼 거고요. 자, 일단은 그 Bifrost Liquid에 있는 그 droplet 그 속성 이용해서 그 퍼져나갈 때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진행을 해 볼게요. 일단 그 자, 요거는 우리가 많이 해봤으니까 이 both 이용해서 그 ocean surface를 생성을 하고요. 이렇게 물결이 이렇게 뭐 절벽이나 해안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부딪히는 그런 효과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이렇게 해서 그 벽 쪽에, wall 쪽에 파도가 진행되게끔 방향 설정을 해주시고, 인위적으로 파도가 조금 높게 세게 일어나게 했어요. 지금 이렇게 부딪혔을 때 그 튀어나가는 물이 그 splash 되는 효과가 있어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both를 그 shape를 맞춰줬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물이 흘러왔을 때 부딪힐 수 있는 collider 설정 하나 해주고, 그 다음에 그 Bifrost Liquid가 이 생성될 수 있는 그 emission region, 그 영역 표시할 수 있는 이 컨테이너 geometry 하나 설정을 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<clears throat> 자, Bifrost liquid 생성을 하시고요. 아무것도 선택하지 마시고 생성하신 다음에 liquid하고 어, 자, both mesh 이용해서 가이드 설정해 주시고요. Bifrost에서 자, 가이드 설정을 해주시고 다시 liquid하고 그 emission 컨테이너 설정하는 geometry 선택하시고, 자, emission region 자, 이렇게 해주시면 Bifrost fluid가 생성이 됐죠. 이런 식으로. 자, hide 시켜주시고 가이드도 hide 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이 liquid가 또 벽면에 collision을 해야 되니까 자, collider 설정 또 해줘 볼게요. 이 끝자락에 그 조금 겹쳐도 상관없어요. 그 부딪힐 수 있, 있게끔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Collide Geometry liquid 선택을 하시고 자, collider 설정을 해줬어요. 자, 지금 ocean scale로 하다 보니까 사이즈 좀 조금 크게 했어요. 너무 작으면은 그 시뮬레이션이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서 엄청 크게 할 수는 없어서 어느 정도는 사이즈 좀 있게 했고요. 자, bounding box를 제거하고 자, 여기 지금 볼륨이 좀 있어야 되니 그 property의 그 emission, emission에 있는 particle distribution 가셔서 interior particle density를 그 surface하고 맞춰줄게요. 좀 꽉 차 있게끔 이렇게. 이 시뮬레이션을 좀 더 밀도 있게 하고 싶으시면 density를 좀 올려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해준 다음에 resolution을 지금 저희가 이 그 splash 되는 그 droplet 현상 확인만 하면 되니까요. 지금 무겁지 않게 시뮬레이션 해서 한번 볼게요. 영 점 삼 정도만 해서 이렇게 좀 더 채워주시고 플레이해서 보면 자, 면적도 좀 넓은 데다가 지금 force로 그 웨이브를 좀 그 height를 높여서 좀 심하게 좀 해주는 상태인 거죠. 지금 시뮬레이션이 조금 무겁네요. 세팅을 해놓고 어, 캐시를 보면서 확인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그죠? 잠깐 멈춰보고 오케이, 이쪽 그 벽 방향으로 흘러갈 테고, 자, liquid property에 가셔서 자, 오늘 주로 이, 이 droplet을 이용을 할 건데, 이 droplet의 그 threshold 값이 있어요. 역치 값인데 물방울화가 되는 그 역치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물방울이 생성되는 그 minimum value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어쨌든 이 threshold라는 거는 기준선이고, 기준선이 낮을수록 어때요? 이 droplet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는 뜻이겠죠. 그럼 이 threshold 값이 올라가면 물방울 현상이 덜 생기는 거고, 이 값이 낮을수록 물방울화가 많이 된다는 뜻이 돼요. 그래서 일단은 droplet 형성이 되는 식으로 해서 한 영 점 일 정도로 낮춰볼게요. 일단 낮춰서 자, liquid를 자, 캐시를 걸어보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캐시를 걸어 봤고요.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. 시간 단위로. 자, 좀 살펴보면, 자, 충돌에 의해서 splash가 일어나고 이 water가 물들이 이렇게 퍼져나갈 때 이 충돌에 의해서 퍼져나가는 물의 어떤 shape, 그 형태적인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런 것들에 관련된 것들인데, 자, 그 크게 두 가지로 나눌 것 같아요. 물 뿌렸을 때 이렇게 그 시트 형태로 그 천 모양으로 이렇게 그 판 모양으로 이렇게 쭉 퍼져서 나가는 거하고, 아니면 이렇게 물방울처럼 이렇게 튀어나가는 형태로 이런 식으로 되는 두 가지로 그 한번 분리해서 볼, 볼 거고요. 그 이 droplet threshold 값을 이렇게 역치로 낮았기 때문에 지금 이런 물방울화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 세팅을 지금 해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droplet 값이 낮아지면 그 상대적으로 이 그 liquid 그 bifrost liquid가 퍼지기 때문에 빨리 상쇄가 돼요. 이렇게 그 뭉쳐있지 못한 녀석들이 die 한다고 하죠. 이 particle이 particle이 상대적으로 빨리 상쇄가 돼서, 그죠? 뭉쳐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퍼져나가는 area가 좀 상대적으로 작아지고 이런 식으로 끝자락에 얘네들이 이렇게 몰려 있거나 splash 그 spray 하듯이 이렇게 낱개로 이렇게 퍼지는 현상이 잘 일어나게 돼요. 이런 식으로 앞쪽부터 한번 볼까요? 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물이 줄기화가 되죠.
이런 식으로 물 끝이 모여서, 그래서 이 droplet 효과가 많다는 건 상대적으로 그 사이즈가 작은 물이에요. 지금 우리는 지금 거의 ocean scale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게 자주 일-, 잘 일어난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그 바가, 바가지 정도, 그죠? 어떤 볼 같은 거에 물을 담아서 이렇게 끼얹는 정도의 그런 작은 사이즈일 때 자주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, 이게. 그래서 이렇게 큰 스케일에는 조금 어울리지 않고요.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지금 수치를 낮춰서 한 거고요. 이 resolution이 작아지면 이런 현상들이 좀 더 자세히 잘 일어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비교 대상이 필요하니까, 그렇죠. 요렇게만 봐서는 현상이 어찌 일어나는지 확인하기 어려우니, 자, threshold를 한 삼 정도 올려서, 음, 역치값을 삼 정도 올려서, 그럼 droplet 그 물방울 현상이 많이 안 일어난다는 거죠. 반대로 아까 이야기했듯이 그 시트 현상, 물이 뭉쳐서 이렇게 판처럼 쭉 펼쳐, 펼쳐 나가거나 아니면 어때요? 그, 그 tendril이라고 해서 그 덩굴손이라고 표현을 많이 쓰던데, 그 이렇게 갈래, 그물망처럼 이렇게 갈래져서 나가는 그런 현상이 많아지게 돼요. 값이 뭐 수치를 더 올릴 수도 있는데 일단 한 삼 정도로 해서 캐시를 걸어서 한번 또 확인을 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캐시를 걸어 봤어요. 또 아까 충돌해서 퍼져나가는 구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충돌해서 퍼지는 구간 확인을 해보면, 자, 아까하고 좀 다르죠. 넓게 퍼지되 이렇게 그 덩어리가 mesh화 되게끔, 그죠? 이렇게 area가 생성이 되고 이렇게 그 덩쿨 가지처럼 이렇게 갈래가 지는 형태로 생성이 돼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 아까보다 이런 물줄기가 그 끝자락에 모여서 날아가는 것보다는 어때요? 이렇게 영역이 이렇게 퍼져서 생성이 되게 되죠. splash 현상들이. 앞쪽으로 한번 좀 볼까요? 그죠? 이런 부위들도 말리긴 하지만 좀 퍼져나가게끔. 자, 그 캐시 그 제가 preview를 뽑아놓은 걸 보고 한번 비교해서 확인을 할게요. 자, 지금 droplet 그 threshold 값을 높여서 뽑은 그 high value로 뽑은 녀석이고 방금 뽑은 캐시고요.
자, 이런 식으로. 자, 그래서 하나 하고 low value로 그 앞전에 부분. 자, 이런 식으로 끝자락 이렇게 말려서 덩어리, 그 큰 덩어리라고 이렇게, 이렇게 말린 그 작은 그 덩어리들로 형성이 되죠. 이런 식으로. 자, 자, 비교해서 한번 볼게요. 지금 한 백십육 프레임 정도 보시면, 자, 이게 지금 droplet 값을 threshold를 낮춰서 한 그, 그 시뮬레이션 한 거고, 요게 값을 올려서 시뮬레이션 한 거예요. 보시면 에어가 이게 지금 퍼져 나가게 되고, 얘는 어때요? 퍼진다기보다는 끝자락이 말려서 어때요? 물방울 현상처럼 표현이 되게 되죠. 이런 식으로. 자, 뒤쪽 큰 웨이브 터지는데 한번 볼게요. 한 삼백 프레임 정도 되는 쪽. 자, 한 요 정도, 한 삼백십 프레임, 또 한 삼백십 프레임. 보시면, 자, 그 역치값을 높이 잡은 녀석이 어때요? 이런 식으로 이거를 시트 현상이라고 하는데, <clears throat> 그, 그 쫙 퍼져나가는 그 천 판 모양으로 이렇게 퍼지게 되고, 사이사이가 어때요? 이렇게 그 덩쿨 가지처럼 이렇게 사이사이가 뭉쳐 있게끔, 그죠? 좀 멀리 넓게 퍼지게 되고, 역치값을 낮춰놓은 녀석은 어때요? 이 낱개로 알알 particle이 분쇄가 많이 되기 때문에 그 소-, 소멸 자체가 좀 빨리 되고, 그죠? 상대적으로 범위가 적은 것처럼 보이게 되죠. 그죠? 대신 끝자락에 모일 수 있는 부분에서는 그 모여서 그 물의 뭐 응집력 표현하듯이 그런, 그런 현상이 일어나게끔 처리가 돼요. 그래서 요런 미세한 차이가 있고요. 그래서 그 표현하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, 아니면 그 water의 사이즈가 큰 시뮬레이션, ocean, ocean scale 정도 되는 것들은 droplet 값을 수치를 높여서 사용하시면 좀 어울릴 것 같고, 물줄기나 아니면 그 정말 작은 small size도 있죠. Bifrost가 small size를 시뮬레이션하기 조금 적당치 않지만 small size를 처리해야 될 경우에는 droplet 역치값을 낮춰서 물방울이 많이 생성되게끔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정도 비교를 해보고, 자, 여기 하나 더 비교할 게 있는데, 자, 보시면 자, 그 물방울이 생기고 이 끝자락이 모인다는 것은 아까 그 표현한 그 설명하는 도중에 나왔는데 그 물의 응집력, 그죠? 이 표면 장력에서 물끼리 물 입자끼리 어떤 일정 거리의 조건이 합쳐지면 이렇게 서로 그 응집하는 성질이 있죠. 그런 걸 그 surface tension이라고 하는데 <clears throat> 자, 이 surface tension이 추가가 되면 어때요? 그 droplet 현상이 좀 더 극대화가 되게 돼요. 가까이 있는 애들끼리 모여서 그 작은 그 물줄기, 그, 그 가닥 가닥 현상이 조금 더 심하게 일어나게 되죠. 그래서 자, 지금 threshold가 높은 상태에서 비교를 위해서 이걸 이렇게 높여줬는데도 어느 정도 생긴지 한번 봐볼게요. Surface tension 한 이 정도 해서 자, 캐시를 해- 걸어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. 자, 캐시를 걸어 봤고요. 아, 요번 거는 여러분 테스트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는데요. 그 지금 resolution을 영 점 삼밖에 안 주는데 그 캐시가 좀 오래 걸려서 조금 더 가볍게 할 걸. 일단은 예, 일단 한번 볼게요. 자, 지금 droplet을 threshold 삼으로 했어요. 굉장히 높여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surface tension을 사용을 했어요. 어찌 되는지 한번 비교를 해서 볼게요. 자, 응집력이 상당히 그 높아졌다는 뜻이고요. 그쵸? 이렇게 했을 때 그 droplet 현상이 일어나는 그 지역의 녀석들이 좀 더 물끼리 달라붙어서 이런 가지 형태의 shape이 훨씬 잘 생성이 된다는 거예요. 그 미세하게 디테일하게 보면. 대신에 지금 제가 그 droplet threshold를 높여서 사용했기 때문에 어때요? 기존에 얘가 갖고 있는 범위 area 안에서 지금 그 말단에서 splash의 말단에서 이런 현상들이 좀 훨씬 잘 일어나는 거죠. 이런 디테일한 작은 shape들이 좀 더 잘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. 자, 뒤쪽 아까 봤던 삼백 프레임 쪽 봐보면, 자, 이런 식으로 보시면, 그쵸? 자, 그 저기 캡처 받은 frame burst 영상을 비교해서 보면서 한번 보죠. 자, 이게 surface tension 그래서 자, 이 끝, 끝들이 어때요? 음, 이런 식으로 살아있게 돼요. 모양들이.
보시면 그냥 퍼지는 것 같지만 이 결결 라인들이 생성이 되죠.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. 지금 여기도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뻗쳐서 올라가게 돼요. 이런 그 large scale에는 사실 이런 디테일한 shape이 그, 그닥 어울리진 않아요. 그러니까 뭐, 뭐 광고나 이런 거 아니면 그 작은 사이즈의 물 해서 특정 물의 shape을 컨트롤 해야 된다 하시면 그 혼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음. 요거 하고 원래 그 surface tension 사용하지 않은 거 한번 비교해 볼게요. Droplet high. 자, 오른쪽이 surface tension 적용한 거고 왼쪽이 surface tension 적용 안 되어 있는 녀석이에요. 좀 나오는 shape 형태가 굉장히 다르죠. Area적인 거는 비슷하게 나오는데 음, large scale에는 이게 훨씬 자연스러워요. 이런 식으로 퍼지는 게. 보시면 알겠지만 어때요? 음. 퍼지는 area적인 거는 비슷한데 어때요? 이렇게 그 중간중간에 그 surface tension 때문에 애들이 그 뭉치는 효과 때문에 shape이 잘 드러나게 돼요. 아, 이렇게 그 간단한 속성인데 조금 어렵죠. 수치를 얼마나 사용을 해야 될지, 그죠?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이렇게 간단하게 쉽게 나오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큰 스케일에서는 그 droplet 값을 올려서, 그죠? 음, 쭉 퍼지는 형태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작은 스케일의 water 시뮬레이션을 하실 때는 조금 낮추시고 때에 따라서는 shape 형태적인 것을 위해서 surface tension을 같이 병행을 하시면 형태적인 것을 좀 더 잘 구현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. 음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이 splash의 말단에 그 shape 어떻게 형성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그 다음에 이 끝자락에서 이제 어때요? Foam을 이용해서 그 spray 현상이 일어나요. 이 물방울의 끝단이 이제 그 물이 풀어지면서 이렇게 그 분말 형태로 이렇게 푹 퍼지는 게 생기죠. 특히 이렇게 큰 파도가 치면 되게 거품 같은 하얀 게 이렇게 푹 뿌려지게 되잖아요. 그런 현상을 spray라고 하는데 그걸 foam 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자, 지금 surface tension 적용하지 않은 파일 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게 우리 아까 요 앞전에 했던 droplet 값을 올려서 ocean scale에 맞게끔 표현한 거고요. 여기에 자, Bifrost foam 적용을 해주고요.
이렇게 이렇게 foam이 형성이 되는데 또한 좀 무거우니 세팅해서 그 캐시를 보면서 해볼게요. 일단 우리 저번에 그 ocean 그 표현하는 그 영상에서 emission 부분은 좀 다뤄봤죠, 저희가. 음. 그래서 일단 스피드는 그냥 두시고 차원은 한 영 점 삼 정도 하고, 이 curvature, 이 굴곡 있는 부분에서 spray 현상이 많이 일어나니까 curvature, 자, 이게 지금 시뮬레이션 무거워서 너무 많이 생성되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디폴트, 거의 디폴트 상태로 한번 해볼게요. 양이 많으면 시뮬레이션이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거의 디폴트 상태. 그 다음에 spray 상태를 좀 잘 보기 위해서 좀 과장을 시켜볼게요. 이 dissipation, 그 foam particle이 그 사라지는 그 비율인데요. 이걸 조금 낮춰서 좀 오래, 오래 살아있게끔 한번 해볼게요. 한 절반 정도 낮춰서 이 점 오 정도. 그 다음에 buoyancy, spray 된 다음에 공중에 이렇게 떠, 떠 있는 상태인 거죠. 음. buoyancy를 좀 과장되게 칠 정도 올리고, 그 다음 그 spray 되는 foam들이 이렇게 그 날리는 방향, 지금 이 벽 쪽에 바다 쪽 방향이 그 X축이니까 wind X를 음, 한 이 점 오 정도로 spray가 이쪽으로 좀 가게, 그 다음에 turbulence도 좀 있게끔 좀 세게, 네, turbulence 좀 줘볼게요. 음. 이렇게 요 정도 세팅해서 한번 캐시를 걸어보고요. 음. 자, 이렇게 liquid 같이 사용하실 때는 read and write로 음. 이렇게 해서 캐시를 걸어보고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그 foam 캐시를 걸어봤고요. 기본 그 liquid가 shape 변형이 많다 보니 어떻게 거의 디폴트로 했는데도 foam이 굉장히 많이 생기죠, 지금. 그 근데 비주얼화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거 훨씬 더 많이 뽑으셔야 돼요. 그래야 이렇게 뿌연 분말처럼 그 표현이 되기 때문에. 근데 이런 환경 생각하셔서 음, 올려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보시면 자, 이런 식으로 자, 이 푸른 부분 liquid하고 foam이 생기는 게 어때요? 지금 제가 그 buoyancy 값하고 이 buoyancy하고 wind X를 많이 주다 보니 어때요? 이 X축 방향으로 뒤로 살짝 밀려나고 어때요? 그 foam particle들이 위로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죠. 응. 지금 거치기 때문에 축 부딪혔을 때 spray가 훅 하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바람 부는 방향으로 그 퍼지는 효과를 위해서 지금 요런 요소들을 지금 추가를 한 거고요. 음.
거기에 따라서 움직이는데, 자, 일단 영상으로 한번 보는 게 낫겠죠. 자, foam front 방향에서 자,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생성된 다음에 그 이렇게 쭉 퍼져서 이렇게 내려오는 물결이 보이시죠? 이런 게 이런 이제 이런 것들이 그 spray 현상이에요. 탁 부딪혀 나갔을 때 이제 거기서 생기는 그 포말들이 그 원래 그 물이 갖고 있던 운동량을 전달받아서 그 공기 중으로 이렇게 퍼져 나가면서 이렇게 상쇄되는 거죠. 지금 dissipation rate 제가 일부러 좀 낮췄어요. 그래서 좀, 좀 생각보다 오래 많이 살아있죠, 얘네들이. 물 표면에서도 지금 좀 많이 살아있는 거고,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spray spray 효과들을 그 foam을 가지고 같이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그 liquid의 droplet 가지고 그 물이 퍼져 나가는 shape을 잡아주시고, 그 끝단에 그 물방울이 사라지면서 생기는 그 포말의 spray 현상을 foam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. 그 다음에 사이드에서 보시면은 방향 확인하기가 좀 더 편하겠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X축으로 쭉 오면서 중력 받아서 떨어지겠죠. 자, 이런 데 좀 자세히 보시면 그 파도 끝자락에 올라오면서 좀 이렇게 그 spray가 이렇게 쭉 살짝씩 뿌려지는 게 보이시죠? 여기도 이 끝자락 보이시면 쭉 뿌리면서 가는. 예. 나중에 이제 이런 표현하실 때 디테일한 걸 하시려면 이제 이런 걸 하셔야 되고, 물론 이제 시뮬레이션이 좀 오래 걸리긴 하겠지만, 보시면 이 끝자락에 그 날리는 현상들, 그, 그 ocean scale 하실 때 이제 사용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쭉 날리게끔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그 오늘 그 이런 ocean 사이즈에서 그 splash 되는 그런 shape을 잡기 위해서 그 droplet과 surface tension 이용해서 그 물이 그 파쇄될 때 그 형태적인 걸 어찌 하는지 뭐 알아봤고요. 그 다음에 그 물방울들이 분쇄되면서 그 뿌리는 그 포말들의 그 spray 되는 현상, 그런 것들을 foam을 이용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봤어요. 아, 요번 거는 좀 무겁네요. 어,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을 좀 충분히 가시고 차분하게 그 캐시를 좀 걸어 가시면서 확인을 한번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